아, 좀!
하느르의 프로듀스 LOL.
그걸 왜 먼저 써? 어허, 화낸 거 아닙니다. 저는 이렇게 채팅을 안 치고 이렇게 말로만 해요. 화내는 거 아니죠. 게임하는데 왜 화내요? 아, 짜증나. 어!
인연 가렌이랑 동일.
먹지 마! 야, 이거 때려! 아! 깍깍깍깍! 게임인데? 게임인데 왜 화를 내? 어디가? 어디가! 지금 와드 박지 말라고! 아니, 와드를 박을 필요가 없는데 지금 왜 박냐고! 멍청아! top에 정글러 있었잖아요! Top에! Top에 있었다고! 맵도 안 보는 멍청한 모르가나. 모르가나, 모르가나. Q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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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멍청한 모르가나 같으니. 왜 이렇게 세? 짜증나게. 마나 없는데요. 아, 자기 혼자 살았네. 얘 나 안 보이나 봐. 오! 어! 안녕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나 간다. 아, 살았다. 살았다, 살았다. 리신 어디 감? 아, 좀! Go, go!
아, 황남아 살아있네. 아! 아! 장막에 막혀버렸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 야! 잡았다. 저건 잡았다. 이득. 빰빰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진짜 센 거 봐. 봤어? 한 방에 죽여버리네, 그냥. 배떼지에다가 총알을 그냥 막아버리죠? 데미지 미쳤다. 지금이다. 오케이! 하나 잡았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근데 사실 미포를 하는 순간 저는 긴장감이라는 게 없었습니다. 아니, 이길까 질까? 이런 걱정을 안 했지. 솔직히 말해서. 왜냐면은 내가 미포 잡으면 이기거든.